야, 한필섭, 너 그 여자가 보고 싶어서 온 거냐? 호텔 딸이라서 보고 싶어진 거냐? 아, 이 속물.
윤서 안녕!
은채야, 은채야.
엄마! 엄마! 엄마가 은채 데리러 왔어?
그래, 엄마가 우리 딸 데리러 왔어. 엄마 오니까 좋아?
네! 엄마! 엄마다! 어? 아저씨다! 아저씨! 아저씨!
나 아저씨 아닌데요?
누군데? 아는 사람이야? 어떻게 아는 사람이야?
은채 길 잃어버린 날 찾아준 아저씨예요.
은채, 아까 그 무슨 말이야? 그 아저씨가 집 찾아줬다는 말. 괜찮아, 말해봐. 엄마가 궁금해서 그래. 희수 언니가 우리 은채 찾아줘서 엄마가 선물을 하고 싶은데 은채 생각은 어때? 희수 언니처럼 착한...
아니야, 희수 언니 나빠. 은채 복지관에 데리러 안 왔어. 은채도 안 찾았어. 말하지 말라고 뺨도 때렸어. 거짓말하라고 시켰어.
그랬단 말이지.
희수야! 오늘이라도 어머니 모시고 집으로 들어와.
집에?
엄마 반지 찾았어. 폐물함 속에 들어있었대.
그래.
어머니한테 죄송해서 어쩌지?
땅 주인 만나러 가야지.
지섭 씨가 같이 가니까 너무 든든하다.
준비해. 차 대기시켜놓을게.
실례합니다. 이렇게 또 들어오게 됐네요.
음, 어서 와. 호텔 생활하느라고 힘들었지? 고생 많았어.
아유, 고생은요. 호텔이 얼마나 좋은지 세월 가는지도 몰랐네요.
아무리 좋아도 집만 할까. 이제 다시 들어왔으니까 내 집이다 생각하고 편히 지내.
내 집이다 생각하라고요?
올라가서 짐부터 풀어.
아, 이, 예. 희수야, 나 지금 집에 들어왔는데 주인 여자가 좀 이상해. 아니, 많이 이상해. 완전히 해크득한 것 같아.
사모님이 그러더란 말이지? 알았어. 공마담은 방에 있어. 입 조심하고. 괜히 사모님이랑 말 섞어서 실수하지 말라고. 방에 있으라면 있어 좀!
개구리 올챙이 시절 모른다더니 지가 구릴 대로 구린 양반이 폼 잡기는.
그게 무슨 소리입니까?
궁금한가? 그럼 오늘 술이나 한잔하자.